RPM 89쪽 보겠습니다. 자, 709번. 다음 방정식의 실근을 갖도록 하랍니다. 자, 근데 얘부터 좀 볼게요. 계속 강조하지만 순서를 바꿔서 적으면 됩니다. 그쵸? 그러면 90에서 더 갔으니까 2, 4분면 코사인은 마이너스고 2분의 파이니까 얘는 사인으로 바뀌겠죠. 그럼 정리하면 사인 제곱에 마이너스 2 사인 더하기 k가 0이다. 그쵸? 사인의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자, 우리 뭐죠? 여기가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다? 1까지다. 얘가 실근을 가져야 됩니다. 그쵸? 얘가 실근을 가진다는 말은, 자, s제곱, 그냥 만약에 범위가 없었으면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면 되는데 범위가 있기 때문에 이 범위에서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이게 좀 달라집니다. 됐어요? 자, 보면은 표준형 만들어 볼게요. 1 마이너스 1 플러스 k가 0이 되겠죠. 자, 그럼 여기는 sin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1 플러스 k, 아, 는 0이 아니고 얘를 y라는 함수식으로 생각할게요. y는. 그럼 이렇게 되겠죠. 그럼 그래프는 이렇게 되고 여기가 얼마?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 플러스 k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는 1에서부터 마이너스 1까지니까 여기야 마이너스 1이 되고, 우리는 요 사이 범위입니다. 자, 마이너스 1일 때 좀 찾을게요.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마이너스 2의 제곱인 4니까 4 빼기 1은 3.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3 더하기 k가 되겠죠? 아이고, 아이고. 자, 정리하면은 아이고, 이렇게 되겠, 뭐죠? 네. 이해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실근을 가진다는 말은, 실근이란 말은 무슨 말입니까? X축과의 교점이겠죠. 그럼 X축이랑 얘랑 바뀌었네. X축이랑 얘랑 만나야 된다는 거죠. 그쵸? X축이랑 얘랑 만나려면 X축이란 말은 무슨 말이야? Y가 0이란 뜻이죠. 0. 그 말은 3 더하기 K란 말은 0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뜻이고, 그쵸? 그 다음 마이너스 1 더하기 K는 아래쪽에 있으니까 0보다는 작거나 같아야지만 X축이랑 만나서 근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말 이해돼요? 그러면 K는 3보다는 넘으니까 마이너스 3이죠. 마이너스 3보다는 크거나 같고 얘는 K는 1보다 작거나 같아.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3보다는 크거나 같고 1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런 범위가 되겠죠? 그래서 최대값은 1, 최소값은 마이너스 3. 둘이 곱하라 마이너스 3. 정답 1번이겠죠. 그냥 실근을 가진다고 그냥 판별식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래프를 그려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 여기도 봅시다. 우리 사인 제곱이니까 사인 제곱은 1 마이너스, 왜 이러죠?
자, 사인 제곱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을 바꿀 수 있죠. 그러면 코사인 더하기 a가 0이죠. 그쵸? 자, 그러면 쌤이 다른 방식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우리가 예전에 함수할 때 했는데 1학년 때 a만 남겨두고 나머지 넘길게요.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1이야. 그래서 식을 분리시킵니다. 우리 이렇게도 풀 수 있어요. 그리고 사실 이렇게 푸는 걸 쌤은 개인적으로 더 선호하는데 이렇게 되죠. 됐어요? 자, 이 그래프를 그릴 겁니다. 표준형 반의 제곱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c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4분의 5가 되겠죠. 자, 2차 함수 그래프 그리면 여기가 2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5가 되고요. 자, 우리는 코사인은 1부터 마이너스 1까지니까 자를 거예요. 여기가 1이고 이쯤 어딘가가 마이너스 1이라고 합시다. 자, 마이너스 1을 여기다 넣으면은 1 플러스 1 마이너스 1니까 계산해보면 여기는 1이 나오겠죠. 이렇게 되겠죠? 이 범위입니다. 자, 실근이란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얘네 둘이 만족하는 건데 식을 분리시켰을 때는 얘네 둘의 교점이 바로 실근이 되겠죠. 그러면 실근이 존재한다는 말은 얘네 둘이 만나야 된다는 뜻이죠. 그쵸? 그러면 우리 뭡니까? A 값이 아, 얘네가 만나야 돼. Y는 A는 어떻게 생겼어? Y는 A는 이렇게 생겼죠. 옆으로 이렇게 생겼죠. Y는 A. 그럼 얘네가 만나려면 A는 얘보다는 아래쪽에 있어야 되고 얘보다는 위쪽인데 같아도 만나는 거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겠죠. 그래서 A의 범위는 이렇게 찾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식을 분리시켜서 보는 게 사실 차라리 더 편합니다. 그죠? 자, 711번 봅시다. 여기도 볼게요. 얘부터 좀 정리해야 되겠네. 자, 2분의 3파이 순서 바꾸라 그랬죠. 2분의 3파이 더하기 세타 90, 자, 270에서 조금 더 갔으니까 4, 4분면. 4, 4분면 코사인은 플러스니까 그대로고 2분의 3파이니까 사인으로 바뀌겠죠. 그래서 사인 제곱 마이너스 2 사인 마이너스 1이고 a를 넘길게요. 그쵸? 얘를 만족시키는 세타가 존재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결과적으로 실근이 존재하게 하라는 거겠죠. 그쵸? 그럼 식을 분리시킵니다. 사인 제곱 마이너스 2 사인 마이너스 1이라는 식이랑 y는 a라는 식으로 분리시키면 되겠죠. 자, 그래프 그립니다. 표준형 찾아야겠죠. 2s 플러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래서 사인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라는 식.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생겼고 꼭지점이 얘가 1, 마이너스 2고 어디까지? 마이너스 1까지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필요 없는 건 지웁시다. 자, 마이너스 1일 때 값을 구해야 되니까 대입하면 되겠죠. 뭐 여기다 넣을게요. 그러면 1 더하기 2 마이너스 1이니까 y 값은 2가 되겠죠. 그 다음에 y는 a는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다 그랬죠. 그러면 아, 얘가 y는 a니까 a의 범위는 어디서 어디까지? 2부터 최소 마이너스 2까지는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보자는 겁니다. 됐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같은 문제입니다. 실근이 존재하도록. 근데 얘는 친절하게 k를 넘겨놨죠. 그러면 자, 첫 번째 식, 왼쪽 식을 y는 자, 2분의 파이에서 더했어. 2, 4분면에서 코사인은 마이너스고 2분의 파이니까 사인으로 바뀌겠죠. 마이너스 사인 x 곱하기 1, 4분면이죠. 코사인인데 2분의 파이니까 사인으로 바뀌니까 사인 x. 3, 4분면 사인이니까 마이너스겠죠. 마이너스 4 사인 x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하나는 y는 k로 분리시키자. 자, 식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사인 제곱 마이너스 4 사인이고 얘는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사인 제곱 더하기 4 사인 플러스 4 마이너스 4가 되고 y는 마이너스 사인 더하기 2의 제곱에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생겼고 여기가 얼마? 마이너스 2,4가 되는데 x 범위가 이번에 이렇게 줬죠. 자, 사인이 이렇게 생겼고 0은 여기고 파이가 여기니까 여기까지만 쓰라는 거죠. 그러면 아, 사인 범위는 이번에는 어디서 어디까지? 0에서부터 1까지 얘가 사인 범위. 됐어요? 자, 그럼 필요한 거 자르면 이쯤 어딘가 아, 이쪽이 아니구나. 반대쪽이죠. 얘가 더 크니까 여기가 0이 되겠고 여기가 1이 되겠죠. 그럼 우리는 이 범위만 쓰자는 거야. 자, 다시 그릴게요. 그럼 여기가 0이 되겠고 여기가 1이 되는 거. 0 대입합니다. 여기다 넣으면 되겠죠. 0 넣으니까 0이죠. 1 넣으니까 뭐가 돼요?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그 다음에 y는 k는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죠. y는 k. 아, 그럼 k의 범위는 마이너스 5보다는 크거나 같고 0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쵸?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됐죠? 자, 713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안에가 복잡하죠. 그쵸? 부등식 똑같습니다. 얘를 치환할 겁니다. 세타로. 그럼 세타가 x-3분의 파이고 세타의 범위를 찾아야 되니까 여기서 3분의 파이를 빼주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3분의 파이에서부터 x-3분의 파이가 되고 얘는 3분의 5파이가 되고 얘가 세타니까 3분의 파이에서부터 세타가 3분의 5파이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우리가 구하라는 건 사인 세타 범위가 얼마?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은 거 찾자는 거죠. 음수도 있으니까 이쪽 편도 좀 그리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2파이, 여기가 파이, 여기가 마이너스 파이. 자, 마이너스 우리는 뭐야? 2분의 1이니까 여기 되겠죠. 그리고 크거나 같으니까 요 범위 찾자는 거겠네. 그러면 2분의 1일 때 얼마? 30도니까 6분의 파이. 그럼 여기는 뭐가 돼요? 파이에서 빼니까 6분의 5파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세타의 범위죠. 자, 6분의 파이에서부터 세타가 6분의 5파이까지고 우리는 x의 범위니까 세타가 뭐였죠? x-3분의 파이였으니까 이렇게 넘어와야 되겠죠? 3분의 여기 6분의 5파이. 그쵸? 넘어가면 자, 6분의 2죠. 3분의 파이는. 저 그럼 u는 6분의 3파이가 되고 x가 되고 여기는 6분의 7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알파, 얘가 베타. 둘이 더하라니까 6분의 10파이가 되겠네. 2로 나누니까 3분의 5파이다. 결론은 그래서 얼마? 3분의 5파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다음에 값을 구하랍니다. 자, 코사인 그래프네. 코사인을 그려봅시다. 0에서 파이까지니까 우리는 어떻게? 이렇게만 그리는 거죠. 좀 더 내려갈까? 이렇게. 여기가 파이, 여기가 0, 그럼 여기가 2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죠. 자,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여기겠고 2분의 1은 어디? 여기 되겠죠. 그러면 이 사이니까 얘보다는 크거나 같으니까 얘는 들어가고 2분의 1보다는 작아야 되니까 얘는 안 들어가는 요 범위가 되는 거겠죠. 그쵸? 자, 찾자. 코사인에서 2분의 1은 60도니까 얘는 얼마? 3분의 파이 되겠죠. 그 다음 이렇게 삐뚤렁하지? 자, 2분의 루트 3입니다. 코사인에서 2분의 루트 3 찾아보면은 2분의 루트 3 얼마였죠? 30도니까 얘가 얼마? 6분의 파이죠. 그러면 파이, 여기는 파이에서 빠져나오면 되니까 6분의 5파이 되는 거겠죠. 그쵸? 파이에서 왼쪽만큼 오는 거. 그럼 우린 이 사이니까 결론은 뭐가 됩니까? 3분의 파이보다는 크고 세타가 얼마? 6분의 5파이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쵸? 정답은 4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사인의 코사인이 해가 아닌 거 찾으랍니다. 자, 그럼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은 사인, 코사인 같이 있으면은 그래프를 하나 그릴 거예요. 자, 여기는 그냥. 자, 사인은 2파이까지니까 이렇게 생겼겠죠. 그쵸? 여기가 파이, 여기가 2파이, 여기가 파이. 코사인 그래프는 여기서 시작하죠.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생겼겠죠. 그쵸? 그러면 둘이 만나는 지점이 여기랑 여기 발생하죠. 얼마? 사인, 코사인 같아지는 거는 45도죠. 45도. 그럼 얘가 4분의 파이라는 거죠. 그럼 여기는 파이에서 더 왔으니까 여기는 얼마? 4분의 5파이가 된다는 거야. 그런데 누가 더 큰 거? 사인이 더 크거나 같대요. 그럼 사인이란 말은 지금 여기 보면 요거니까 요 부분이죠. 여기가 더 크거나 같으니까 요렇게 되는 거니까 우리가 찾는 거는 4분의 파이에서부터 x가 어디까지? 4분의 5파이까지가 된다. 해를 찾으면 이건 거죠. 그럼 이 범위에 안 들어오는 건 찾으라는 거겠죠? 그쵸? 5번 보니까 얘는 4분의 6파이니까 얘가 안 들어오겠네. 정답 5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716번. 정리를 해봅시다. 코사인 알파는 2분의 루트 3보다 작고요. 사인 알파는 2분의 루트 2보다는 작다. 근데 알파, 베타 범위를 따로 줬네요. 자, 1 만족시키는 알파를 나타내는 동경과 각 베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y축 대칭이라고. 자, 일단 알파부터 찾아야겠네. 그쵸?
네, 자, 해봅시다. 코사인 그래프를 먼저 그리면 2분의 루트 3이면 여기겠죠. 자, 2분의 루트 3보단 작아야 돼. 작으니까 여기서 안 들어가고 여기도 안 들어가고 우리는 아래쪽 요 범위 뜻하는 거겠죠. 자, 코사인에서 2분의 루트 3 60도니까, 아니 30도니까 6분의 파이가 되겠죠. 얘는 2파이에서 빼면 되니까 6분의 11파이. 그래서 첫 번째에서 알파의 범위는 6분의 파이가 되고 알파가 6분의 11파이가 되겠죠. 자, 두 번째 사인 봅시다. 사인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생겼고 2분의 루트 2가 여기죠. 자, 2분의 루트 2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우리 어디? 여기도 있고 이쪽도 있겠죠. 들어가죠, 여기. 자, 2분의 루트 2 40도, 45도니까 얘가 4분의 파이. 파이에서 빼면 얘는 4분의 3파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범위를 찾아보면 0보다는 크고 어디? 4분의 파이가 되고, 그쵸? 4분의 3파이보다는 크고 얼마? 2파이까지는 가는데 문제에 보니까 알파가 2분의 파이까지밖에 안 가잖아. 그럼 얘는 일단은 안 들어가겠죠. 이해돼요? 자, 우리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파의 범위를 찾아볼게요. 얘네 둘이 만족시켜야 되니까 수직선에서 한번 그려볼게요. 자, 6분의 파이에서부터 6분의 11파이고 0부터 어디까지? 4분의 파이고, 근데 알파는 0에서부터 또 어디까지? 2분의 파이보단 작으니까 세 개 공통되는 건 여기야, 그치? 그러면 6분의 파이에서부터 알파가 4분의 파이까지다. 이해돼요? 이렇게 되겠죠. 이게 알파의 값. 자, 그럼 이제 베타를 찾아야겠네. 자, 베타를 찾으려고 보니까 알파를 나타내는 각과 동경, 알파를 나타내는 동경과 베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y축 대칭이래요. 무슨 말이냐면 이런 겁니다. 지금 알파가 어쨌든 1사분면 각이니까 얘가 알파 된다면 y축 대칭이라면 이렇게 되는 거겠죠. y축 기준으로 접어서 같아야 돼. 그럼 여기 각이 뭐라는 거야? 베타라는 거야. 그럼 여기는 뭐야? 알파죠. 대칭이니까. 그러면 알파랑 베타랑 더하면 뭐가 돼요? 파이가 된다는 거야. 이해돼요? 그럼 우리 베타의 범위를 구하란 말은 지금 파이 마이너스 알파의 범위를 구하라 이 얘기예요. 그럼 만들어 갑시다. 자, 마이너스 알파니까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6파이가 되고 마이너스 알파가 되고 마이너스 4파이가 돼서 불편하니까 다시 뒤집어 주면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6분의 파이 되고 거기다 파이를 더하는 거겠죠. 파이를 더하니까 뭐가 돼요? 4분의 3파이가 되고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되고 파이를 더했으니까 얘는 6분의 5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바로 뭐가 돼? 베타의 범위다. 이렇게 바꾸자는 거야. 됐죠? 그래서 하나하나 그래프를 그려보면 됩니다.